그럼 내가 유럽에 아무 연고도 없는데 어떻게 지인을 만드냐, 어떻게 네트워크를 도대체 만드냐, 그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쵸? 나는 네트워킹 잘했는데 유럽에서 일자리 못 구했는데요. 그럼 여러분, 이 세 가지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약한 부분이고 저도 좀 약했던 부분이었어요. 뭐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디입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취업하는 법, 특히 유럽에서 일자리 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볼까요? 아무래도 제 주변에는 해외 유학을 하신 분, 그리고 해외에서 취업을 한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것저것 들은 이야기도 있고, 그리고 저도 몽골, 미국, 네덜란드, 헝가리 총 4개 국가에서 공부를 하고 취업도 하고 또 비즈니스까지 하게 되는 경험을 하고 있어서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 플러스 지인들에게 들은 이야기 모두 다 싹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다는 못 풀어드리고요. 어느 정도까지만. 일단 여러분, 첫 번째 집중하셔야 될 게 네트워킹입니다. 유럽을 포함한 해외에서 취업을 하실 때 이 네트워킹이 필수인데요. 아는 사람의 추천을 통해서 회사에 입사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나라의 낙하산과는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 이를테면 여러분, 이런 겁니다. 유럽 회사들은 공석이 생기면 일단 회사 내부에서 그 공석을 메꿀 인재들을 찾습니다. 이후 마땅한 사람이 없으면 회사의 전 직원들에게 공지를 띄웁니다. 지금 현재 어떤 팀에서 이런 이런 공석이 생겼는데 혹시 우리 회사 직원분들의 지인들 추천하실 분들이 있나요? 그래서 직원들의 추천을 받은 그 직원들의 지인들이 인터뷰를 보게 되는 거죠. 그럼에도 마땅한 사람이 없으면 결국 마지막에 회사 채용 페이지에 구인 공고를 올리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마지막 단계까지 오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즉, 그 회사 지인 추천제로 여러분들이 그 회사에 입사하는 경우가 가장 베스트 옵션인데요. 그럼 내가 유럽에 아무 연고도 없는데 어떻게 지인을 만드냐, 어떻게 네트워크를 도대체 만드냐, 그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쵸? 네트워크 구축하는 방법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쉬운 루트부터 말씀드리면 meetup 행사에 나가실 수도 있고, 그리고 페이스북 페이지에도 다양한 행사들이 유럽 도시별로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트업 행사에도 나가실 수가 있고요. 이런 행사 이벤트가 널리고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시로 참가해서 네트워킹을 구축하는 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유럽에 나가시기 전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한국에서 근무하신 경험이 있으면 그 회사에서 이용하시던 명함 가지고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는 아직 근무한 경험이 없어요, 그러신 분들에게는 어떤 걸 추천드리냐면, 요즘에 개인 명함 만들 수 있는, 디자인할 수 있는 플랫폼들 되게 많잖아요. 무료로. 거기서 그냥 깔끔하게 심플하게 내 이름이랑 내 이메일 주소, 그리고 나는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다, 이런 거 깔끔하게 기입해서 명함 하나 만들어서 출국하시는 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또 이런 question 가지고 계실 분들 있을 텐데, 나는 네트워킹 잘했는데 유럽에서 일자리 못 구했는데요? 그럼 여러분, 이 세 가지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만든 그 네트워크, 여러분이 만난 그 어떤 사람, 여러분이 정말 일하고 싶은 그 산업군 일자리에 핏이 맞은 사람이었나요? 한마디로 여러분이 올바른 사람하고 네트워킹을 한 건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미술 쪽, 그쪽 산업군에서 잡을 구하고 싶은데 웬걸 내가 계속 네트워킹을 했던 사람은 무슨 철강 회사를 다닌대. 이러면은 그쵸? 올바른 <laughs> 네트워킹에 실패한 예죠. 두 번째, 내가 잘 구축한 네트워크를 통해서 지인 추천제로 여러분이 뭐 인터뷰까지 봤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여러분, 내가 과연 이 인터뷰를 잘 본 게 맞을까? 이것도 한번 꼼꼼히 혼자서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나 혼자 하기 조금 벅차다면 외국인 친구한테 피드백을 받아볼 수도 있죠. 마지막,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약한 부분이고 저도 좀 약했던 부분이었어요. 뭐냐, 내가 현재 일자리를 구하고 있다. 이거를 내 주변 사람들에게 오픈하셨나요? 우리나라 사람들 입장에서는 일자리 구하고 있어 이렇게 말하고 다니는 게 조금 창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유럽이든 북미든 적극적으로 여러분 나를 보여줘야 돼요. 약간 좀 호들갑을 좀 떨어줘야 합니다. 아니 여러분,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이 물에 빠졌어요. 그럼 뭘 하실 건가요? 구해달라고 소리치고 막 이렇게 손짓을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야지 내가 물에 빠진지 다른 사람들이 알고 구해주잖아요. 이거랑 같은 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일자리를 구하고 있다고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줘야지 이 사람들이 이거 왠지 조디하고 잘 맞을 포지션인데? 조디한테 전달해줘야겠다. 이렇게 길 가다가도 어떤 업무를 하다가도 생각나면 공유해준단 말이죠. 그러니까 현재 일자리를 구하고 있다는 거를 내 주변 사람들한테 적극적으로 오픈했는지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 다음 해외에서 일자리 구하는 두 번째 방법은 유럽 대학이나 대학원에서 공부한 다음에 인턴십을 통해서 정규직으로 전환한다. 이 옵션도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유럽 대학들은 이 인턴십이라는 걸 학기 중에 커리큘럼 안에 스며들게 만든 학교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유럽 대학교를 가시는 친구들은 인턴십을 통해서 정규직 전환이 꽤 잘 되기 때문에 이 방법을 노려보실 수도 있고요. 자, 난 대학 아니고 대학원을 갑니다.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여러분. 물론 대학원에서도 인턴십을 연결해주는 대학원이 종종 있어요. 그 경우가 아닌 학교들은 교수나 강사하고의 관계가 조금 중요합니다. 이거는 솔직히 조금 눈치 싸움이기도 한데 눈치가 좀 좋은 사람들한테 유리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나는 유럽에서 석사하고 박사까지 목표가 교수가 되는 거다 한다면 여러분이 대학원 다니다 보면은 가장 오래된 교수님, 뭔가 그 대학의 기둥 같은 사람, 이 사람을 알게 될 거예요. 그럼 그 사람하고의 네트워킹이 필수예요. 근데 내가 그 대학원을 졸업하고 유럽에서 취업을 할 거야, 이게 목표이신 분들은 그런 교수님하고 네트워킹 하는 거를 그다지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런 교수님들은 연구라든지 리서치에 강하신 분들이라서 실제 필드에 있는 사람들하고의 네트워킹이 그리 깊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분들은 어떤 대학의 교수를 안다든지 그런 인맥이 있으신 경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강의를 오는 강사 혹은 좀 젊은 교수들, 학기 시작하고 2달 정도 지나면 여러분들 느낌이 빡 옵니다. 아, 저 강사가 지금 현재 실제로 어떤 인더스트리 안에 근무를 하고 있구나, 요런 거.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딱딱딱딱 캐치해서 그런 분들하고 꾸준히 네트워킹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옵션인데 한국 회사의 유럽 지사에 취업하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글로벌 기업 취업보다는 조금 쉬워요. 한국 회사들 입장에서는 유럽에서 한국말 하면서 한국인처럼 똑똑하게 일하는 사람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렵거든요. 그래서 한국인 직원 채용을 선호하는 회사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도 여러분들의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아니, 내가 유럽까지 왔는데 굳이 한국 회사에서 일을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쵸? 그런데 여러분, 레버리지 아시죠? 이 레버리지 원리를 통해서 한국 회사에서 경력을 쌓으신 다음에 그걸 밑바탕으로 글로벌 회사로 이직하는 전략을 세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취업하는 법, 특히 유럽에서 일자리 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께 유용한 영상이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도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는 1대1 해외 유학 그리고 1대1 해외 취업 코칭 플랫폼 upsee의 팀 리더고요. 저희 플랫폼에 약 30명의 코치님들이 계시는데 이 코치님들은 모두 해외 유학을 하셨거나 혹은 현재 해외에서 취업해서 해외에 뿌리를 내리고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코치님들의 프로필 살펴보시고 원하시는 코치님과 이야기 나눠보시는 거 적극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진짜 특별한 케이스가 있는데 제가 코칭을 해드렸던 고객님 중에 해외 유학 코칭을 해드렸던 분이에요. 그분이 스타트업 쪽에 관심이 있으셔서 추후에 어떻게 보면은 취업 분야죠. 그쪽으로 제 지인 중에 한 명을 다이렉트 연결해드린 케이스가 있어요. 물론 그 고객님의 프로파일이 워낙 좋았고 뭐 인성도 되게 좋으셨고 해서 그래서 추천을 드렸던 케이스입니다. 만약에 저하고 코칭을 하시게 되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그런 식으로 제 네트워크 중에 여러분들 핏에 맞은 사람들이 있다면 그렇게 연결도 해드릴 수 있으니까 해외 취업에 정말 진심이다, 절실하다 이러시는 분들 upsee 플랫폼에 놀러오세요. 자, 그럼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